골라라 라고 했어요. 그럼 저건 일단 정리를 해야죠. 표준형으로. 일로 넘기면 얼마 넘겨야 돼? 4분의 a제곱, 4분의 b제곱 플러스 2 되겠지. 근데 이게 지금 반지름의 제곱짜리죠. 그럼 이 원의 반지름은 얼마예요? 저놈의 루트 씌워주면 되지. 자, 근데 얘가 1이 될 수 있을까? 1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4분의 a제곱은 내가 a에 뭘 집어넣더라도 0 이상이고 4분의 b제곱도 내가 b에다 어떤 실수를 집어넣어도 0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r은 필연적으로 루트 2가 가장 작은 값이라는 얘기지. 원은 원인데 반지름이 루트 2 이상인 원밖에 안 나옵니다. 그럼 1인 원은 존재할 수가 없는 게 맞지? 맞아? 그 다음에 이 원은 y축에 접하지 않는다라고 있어. Y축에 접하는 원의 특징은 그냥 그림 한번 그려보시면 되는데 y축에 접하면 이렇게 접할 수도 있고 이쪽으로 이렇게 접할 수도 있지. 무슨 특징이 있지? 반지름이 중심의 x좌표의 절대값이랑 같으면 y축에 접하는 거죠. 맞습니까? 중심의 x좌표의 절대값 얘랑 반지름 얘랑 같으면 되겠지. 맞아요? 이렇게 이걸 만족시키는 AB가 있다면 y축에 접하는 거죠. 되죠? 양변 뭐 해야 되겠어? 제곱. 짠, 짠. 그럼 이 관계식이 만족시키려면 b제곱이 마이너스 8 나오면 되죠. 근데 b제곱이 마이너스 8이 되는 실수가 있습니까? 없죠. 우리가 도형을 그려냈다라는 건 당연히 복소수는 아니야. 다 실수 범위인 거고. 자, 그 다음에 디귿. X축과 만나서 생기는 현의 길이의 최소값은 2다. 자, 저 원이 X축과 만난다라고 하면 요 두 점. 이게 현의 길이죠. 이게 현의 길이. 그럼 X축과의 교점을 찾으려면 Y에다가 뭐 집어넣어야 돼요? 0 집어넣으면 되겠지. 네. Y에다 0을 집어넣으셔도 되고, 혹은 그냥 Y에다 0 집어넣읍시다.
자, 그럼 이놈은 이거 4분의 b제곱이니까 얘랑 없어질 거고, 자, 얘만 남겠죠. 여기까지 됩니까? 자, 그럼 이쪽은 양수 맞지? 4분의 a제곱이 0 이상이고 거기다 2까지 더했으니까. 그럼 x 플러스 2분의 a는 풀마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이너스 2분의 a만 1로 넘겨주면 되죠. 이거 그대로 쓰시면 되고. 자, 그럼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이쪽 점의 좌표가 이거고요. 이쪽 점의 좌표가 자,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 둘 사이의 거리면 그냥 x좌표에 차고하시면 되죠. 얘에서 얘 빼면 되지. 맞아? 빼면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2 날라가고 이렇게 될 거예요. 이게 현의 길이죠. 이게 현의 길인데 최소값이 얼마? A가 빵일 때 2루트 2가 최소값이지. A에 관한 2차 함수니까. 자, 그럼 최소값은 2가 아니라 2루트 2 골라주시면 되겠고.
니은이 맞아요.
응? 응?
않는다여서.
아, 접하지 않는다 해서 맞습니다. 니은은. 제가 찍 거버렸네. 접하지 않으니까 맞는 거죠.